심장이 울리고 화끈거림 속에서 온몸으로 에너지를 느끼며 즐겁게 노래를 불러본다. 심장이 뛰고 요동침 속에서 온몸으로 전율을 느끼며 신나게 춤을 추어본다. 심장의 모든 세포가 꿈틀거리는 움직임 속에서 나의 40가지 감정들은 글을 소리내어 읽고 쓰면서 행복이 되어 만나게 된다. 누구나 바쁜 삶 속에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축복과 특권인 것 같다. 그 시간 동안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해주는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 배우고 실천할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숨어있던 힘이 에너지가 되어주고 마음속 구석구석에 숨어있던 감정들은 행복이 되어 안겨준다. 그래서 내가 먼저 나를 위한 시간을 갖고 그 안에서 좋은 에너지와 행복을 찾았을 때 나뿐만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도 그 빛이 발하게 된다. 바로 나의 미용실 앞 아이들의 학교를 데려다주고 일하기 전 45분의 혼자만의 자유시간이 생겼다. 야호! 신난다. 자유부인입니다. 그 시간 동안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고 신나게 춤을 출 때 심장이 파도처럼 요동치고 새벽에 화장실에서 쓴 글을 소리내어 읽고 고칠 때 내 마음도 입술처럼 벅차오른다. 그 감사한 45분의 시간 속에서 작은 행복을 맛보며 긍정 에너지가 꽉 찬 건전지가 되어간다. 45분은 나에게 주어진 자유시간이지만 그 시간을 보물로 만들고 다른 사람들과 나눌 때 더 가치 있는 소중한 보물이 되어간다. 가끔씩 주위 사람들이 무슨 약을 먹었길래 에너지가 넘치는지 물어볼 때가 있다. 오늘에서야 제 비밀을 폭로하네요. 그럼 오늘만은 그 보물을 꼭 만나는 특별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